네, 마감 카운트 세겠습니다. 자, 5, 4, 3, 2, 1. 자, 결과 보여주세요. 네. 1차 대국제가와 한옥베이커리의 마카롱 판매 대결은 한옥베이커리의 승리로 끝났네요. 축하드립니다, 한옥베이커리. <laughs>
아, 이거 뭐야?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? 야, 이거 진짜 짜고 치는 고스톱이네 이거. 어?
장모님.
재경아, 이거 뭔가 분명히 잘못된 거야. 어? 아이고 나, 아이, 아이고 나, 아이, 아이 진짜 이상하네 여기.
진정하시고.
재경아.
아, 아버님, 우리 선아가 이겼어요.
당연한 걸 가지고 호들갑은. <laughs>
봉선아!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나가는데 오늘은 운이 좋았던 거야.
알고 있구나. 내가 운이 좋았다는 거. 네가 비겁하게 훼방을 놓아도 난 계속 운이 좋을 거니까 두고 봐.
닥쳐.
충고하는데 너 괜히 머리 쓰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승부해. 비겁하게 그게 뭐니? 너 대국제가에 먹칠한 거야.
한 번 이겼다고 세상 다 가진 것 같지? 언제까지 기고만장한지 두고 볼게. 다음번엔 완벽하게 눌러줄 테니까 기다려.
재경아! 재경아! 재경아!
언니! 솔드아웃의 승리까지. 대단해요. <laughs> 축하해요, 언니.
고마워요. 아, 근데 저분은 누구예요?
윤재경 친엄마예요.
네? 친엄마요?
네, 우리도 깜빡 속았어요.
아, 주혜란 여사님이 친모가 아니었군요. 아.